학년 동아윤정미 일과 본문 학습하겠습니다. 이번 과의 제목은 해피투게더고요. 이 본문의 제목은 Who is in your heart? 너의 마음 속에는, 안에는 누가 있니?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is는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뜻으로 쓰이겠죠. 자, 우리 비동사는요. 비동사의 현재형은 am, are, is가 있고요. 이 am, are, is의 뜻은 첫 번째 무엇 무엇이다. 두 번째 어떠어떠하다. 세 번째 어디 어디에 있다가 있습니다. 그죠? 이 비동사의 부정형은요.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여주고요. 의문형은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바꿔서 비동사가 am, are, is가 먼저 오고 그 다음 주어가 오고 이렇게 되는 형태로 쓰입니다. 정리하고 시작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디 어디 있다라는 뜻이었습니다. I'm 지훈. 나는 지훈이야. 얘는 비동사의 줄임말이죠. I am이고요. 여기서 am은 무엇 무엇이다라는 뜻입니다. My best friend is 민수. 내 가장 친한 친구는 민수야. 여기서도 이다겠죠. 민수 and I. 민수와 나는 love 아주 좋아해. 록 음악을. We are members. 우리는 멤버는 구성원, 회원, 멤버입니다. 회원, 멤버. 자, of 하면은 선생님 요렇게 해석하는데 무엇 무엇의라고 해석하자고 했죠? 그지? 자, 그러면 어, The School Band Rock It이 대문자로 돼 있지. 그럼 Rock It이 이게 이름이야, 이름. 밴드의 이름이야. 알겠지? 학교 밴드 Rock It의 회원들이야. 해주면 되겠지? 여기서도 무엇 무엇이다입니다. I play the guitar and 민수 plays the drum. 자, 보세요. 자, 악기 이름이 나왔죠? 어. play 다음에 the가 나오고 악기 이름이 나와야 됩니다. the가 있어야 돼요. 무엇 무엇을 연주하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기타를 연주하고요. 민수는 드럼을 연주합니다. 자, 민수는 삼 인칭 단수죠. 자, 일반 동사의 경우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동사 뒤에 뭐 붙여요? S. I는 삼 인칭 단수 아니죠. 그래서 play 그대로 썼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자, we are not good players. 우리는 훌륭한 플레이어, 연주자들은 아닙니다. 여기서는 무엇 무엇이 아니다라는 뜻으로 쓰였고, 비동사 not은 줄이면 뭔가 될까요?
Aren't로 쓸 수 있겠죠. But 하지만 we have so much fun together. Have fun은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다, 즐겁게 지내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함께 정말 즐거워합니다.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With 민수, with는 누구누구와 함께죠. 민수와 함께 I laugh all the time. 나는 항상 웃습니다. All the time은 always와 같은 뜻으로 항상이라는 뜻입니다. Together 함께 we are happy. 우리는 행복해요. 여기서 are은 무슨 뜻일까? 세 개 중에서. 행복하다니까 어떠어떠 하다가 되겠죠? 그죠? 자, we are를 줄이면 어떻게 해도 돼요? 이렇게 써도 됩니다. 알죠? 자, 처음에 지훈이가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제일 친한 친구 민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얘네들은 록 음악을 좋아해서 학교 밴드 락 이세의 멤버입니다. 회원들입니다. 나는 무슨 악기 연주하죠? 기타. 민수는요? 드럼. 우리는 훌륭한 연주자들인가요? 아닙니다. 근데 그냥 즐거워하면서 합니다. 그래서 민수랑 같이 있으면 행복하다 하죠. 그지? 두 번째, 해나가 나왔어요. I'm 해나. 나는 해나야. 요거의 줄임말이죠. 무엇 무엇 이다입니다. 자, 미즈 하면은 어 누구누구 씨인데 누구누구 씨, 누구누구 부인 어 씨인데 여자야. 남자는 미스터이고요. 여자는 미즈 쓰시면 돼요. 그 누구누구 결혼한 여자가 미즈야, 미즈. 알겠지? 결혼한 여자, 결혼한 남자 미스, 어, 그냥 남자는 모두 미스터고요. 미즈는 결혼한 여자, 그러니까 부인 정도로 해석을 합시다. 부인. 음. 슈마트 부인은, 자, 여기 컴마가 났어. 이 말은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 똑같다라는 말이거든. Neighbor는 이웃이죠. 이웃. 내 이웃인 슈마트 부인은 is a dear friend to me. Dear 하면은 소중한이라는 뜻입니다. 어, to me, 나에게 소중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해나는 지금 마음속에 있는 사람이 어, 슈마트 부인이라고 하죠. She is a great listener. 그녀는 listen 듣는다인데 뒤에 er이 붙으면 듣는 사람이거든. 그럼 훌륭한 듣는 사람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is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말이고요. 여기 she는 어, 슈마트 부인이겠죠? 그리고 나는 often 종종 그녀와 함께 이야기를 합니다. 자, often은 빈도 부사입니다. 빈도 부사 우리 문법 시간에 했지만 정리 한번 할게요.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빈도를 나타내주는 부사고요. 자, 백 퍼센트 always, 그 다음 보통 usually, often, 종종, sometimes, 때때로, hardly, seldom, 좀처럼 뭐 많다, 거의 뭐 많다. 그지? 그 다음 never, 절대로 뭐 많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요렇게 해서 얘가 백 퍼센트, 얘가 빵 퍼센트가 되겠죠. 얼마 자주 일어나는지. 그래서 빈도부사의 위치는요. 조, 뒤, 비, 뒤, 일, 앞. 조동사 뒤에 오고요. 비동사 뒤에 오고 일반 동사 앞에 옵니다. 그래서 위치가 일반 동사 앞에 왔죠. 그지? 어, 그래서 나는 종종 그녀와 함께 talk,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녀는 누구일까요? 슈미트 부인이겠죠? 그지? 어, 자, 그 다음 she doesn't talk much. 일반 동사죠. She는 삼 인칭 단수야. 자, 일반 동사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비동사 정리했으니까. 자, 일반 동사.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만 동사 뒤에 s나 es 붙이죠. 어, 문법 시간 했기 때문에 그 자세한 건 안 하겠습니다. 자, 부정형 만들 때요. 자, 그냥 not 붙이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Don't, 현재형만 이번 시험에 나오니까 이렇게만 할게요. Doesn't 동사 원형 이렇게 만들죠. 의문형은 어떻게 만들어요? Do, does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렇게 만들죠. 자, 그럼 보세요. She는 삼 인칭 단수야. 그러니까 don't 쓰면 안 되고 doesn't 동사 원형 써야 되겠지. 음, 그녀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 She just nods. 그녀는 그냥 또 삼 인칭 단수지. 그리고 또 s 붙였어. 고개를 끄덕이고요. 그리고 자, 앞에 she가 두 번 나오, 나오면 문장이 길어지니까 생략하고 smile 뒤에 s 붙였습니다. Smiles at me. At은 누구누구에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미소를 지어주십니다. 해주시면 되겠지? Sometimes, 때때로 가끔, 때때로 가끔이고요. S 붙여주셔야 돼요. 나는 슬퍼. 얘는 I am의 줄임말이고 나는 슬프다니까 얘는 어떠떠하다겠죠? 어떠떠하다.
어, 나는 슬퍼. 어, 그리고 she bakes the cake for me. 그녀는 나를 위해서 bake A for B 하면 A, A를 B를 위해서 구워주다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그녀는 나를 위해서 케이크를 구워줘. She는 삼 인칭 단수니까 일반 동사 뒤에 s 붙였죠? 그지? Her cake, 그녀의 케이크는, 그녀의 케이크는 is yummy, 맛이 있어요. 얘도 어떠어떠하다. 그리고 I feel alright. 나는 alright 하면 괜찮은이거든. 괜찮은 기분을 느껴. 그러니까 기분이 괜찮아진다는 말이야. feel이 어떠어떠하게 느끼나지. 괜찮게 느껴. 이 말은 내가 기분이 괜찮아진단 말이야. Like magic. 마법을 좋아하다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like는 무엇 무엇처럼 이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럼 뭐처럼? 마법처럼. 자, with Miss Schmidt, 슈미트 부인과 함께, 함께, 어, 함께 I feel at home. 나는 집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게 무슨 말이야? 집에서처럼 느껴진다. 마음이 편안하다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at home은 comfortable이랑 똑같습니다. 편안한. 어, 나는 마음이 편안해져. Together, 같이 있으면 we are happy. 우리는 행복합니다. 어떠어떠하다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해나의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슈미트 부인인데요. 이웃이래요. 자, 슈미트 부인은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고요. 어, 근데 말을 또 많이 하진 않고, 어, 자, 말을 내가 하면은 고개도 끄덕거려주고 미소도 지어준대요. 내가 슬프면 나한테 케이크도 구워주거든요. 그래서 케이크 먹어주면 기분이 괜찮아진대. 그래서 이 부인과 함께 있으면 내 마음이 편해져서 행복해진답니다. 내용 정리됐나요? 응. 오케이. 마지막 팀입니다. I'm Tim. 나는 팀이야. 또 줄임말이죠. 호프는 어, 개 이름인가 봐요. 대문자로 돼 있으니까 개 이름이 개 이름. 호프는 나의 guide dog, 안내견이고요. 그리고 내 절친이래요. Best friend, 최고의 친구니까 절친이죠. 가장 친한 친구. 자, 암컷인가 봐. He is by my side. By my side는 side가 옆이란 뜻이지. 그러니까 내 옆에. 이거는 이십사 시간 일주일에 칠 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always랑 똑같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내 옆에, 여기서는 is가 무슨 뜻일까? 어디 어디 있다겠죠? 내 옆에 있다.
그녀는 심지어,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요. es 붙였죠. 그녀는 심지어 나와 함께 학교에 갑니다. 자, be동사의 의문문이에요. is가 제일 앞으로 나오죠? Is she a good student? 그녀는 어, 좋은 학생인가요? 원래 she is a good student인데 she를 앞으로 보내고 물음표를 붙이면 되겠죠? 그지? Well, 음, she mostly, mostly는 주로라는 뜻이고요. 어, 그녀는 수업 중에, 수업에서니까 수업 중이겠죠? 수업 중에 잡니다. she는 삼 인칭 단수여서 s 붙였죠? 일반 동사. But 하지만 the teachers don't mind. 선생님들 복수여서 doesn't 아니고 don't입니다. Mind, mind는 신경을 쓰다 이런 뜻입니다. 도, 어, doesn't mind 하면 신경을 쓰지 않는다 라는 뜻이겠죠? 신경 쓰지 않아요. On weekends. 자, 뒤에 s가 붙었으니까 주말 여러 번이죠. 주말마다라는 뜻이고요. 얘랑 똑같은 거는 every weekend도 됩니다. Every는 뒤에 단수 취급해야 돼서 얘는 s로 붙이면 안 되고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것도 하나 필기해서 봐둘게요. 자주 나옵니다. 우리는 공원에 갑니다. 그리고 함께 놉니다. 자, 여기서도 보세요. 주어를 두 번 쓰면 문장이 길어지니까 그냥 동사끼리 동사, 동사 이렇게 병렬 연결했습니다. With Hope. 호프와 함께 있으면 I feel free. 나는 자유롭게 느껴져요. 그리고 strong, 강하게 느껴져요. 얘가 우리 감각동사인데 문법 시간 했던 기억나나 모르겠다. 형용사가 뒤에 와야 돼서 자유로운이랑 강한이 왔어요. Together 같이 있으면 we are happy. 우리는 행복합니다. We는 호프랑 나겠죠? 음, 호프랑 팀입니다. 자, 여기 세 번째 나온 사람은 팀이라는 사람이고요. 팀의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뭐 사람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것은 호프라는 안내견입니다. 호프는 어, 이십사 시간 칠 일 내내 옆에 붙어 있고요. 학교에도 같이 가준대요. 왜냐면 안내견이거든요. 그지? 어, 이 호프가 학교에 가서 계속 잠을 자도 선생님은 신경 안 쓴대. 그러면 주말마다 팀이랑 호프는 공원에 가서 같이 놀고 어, 같이 있으면 자유롭고 강한 느낌을 느낀대요. 그래서 같이 있으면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문 내용 해석도 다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어, 주요 문장들 외워서 우리가 영작도 다 해야 되고요. 내용 이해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까지 잘 정리해서 우리 본문 시험 좀 쳐보고 뒤에 있는 문제 풀도록 할게요.